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현대 싼타페 더 프라임 디젤 2.0 4륜 익스클루시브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최초 등록일 15년 11월에 등록해주신 2016년형으로 나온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41,000km로 연식 대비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습니다. 차량의 제일 큰 장점은요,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96만원 상당의 선택 옵션 추가 넣어주셨습니다. 지금부터 차량 컨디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탑 쪽 roof rack 있습니다. 전면 유리 쪽 스톤 칩 보이지 않고요. 본넷 쪽도 살펴볼게요. 본넷 쪽 관리 상태 좋아 보이네요. 범퍼 쪽 컨디션 쭉 살펴보시다가 측면으로 돌아와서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로 맞췄고요. 7.94로 100% 남은 신품급 확인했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고요. 도어 쪽 볼게요. 도어 쪽에 문콕 없이 관리 상태 좋아 보이네요. 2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고요. 제로 맞췄습니다. 7.25로 95% 남은 신품급 확인했습니다. 후면부 테일 램프 양쪽 다 깨짐 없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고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볼게요. 네, 내부 공간 살펴보시면 굉장히 넓습니다. 깨끗하게 유지 잘 해주셨고, 네, 아래쪽에는 매트 깔아두셨고요. 2열 폴딩하시면 차박 가능할 정도의 공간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조석 측면이고요. 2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네요. 도어 쪽 볼게요. 네, 도어 쪽에 문콕 보이지 않고요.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고요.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네, 대체적으로 네 쪽 다 휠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실내 옵션 볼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41,420km 주행했습니다. 핸들 보실게요. 크루즈 컨트롤, 음성인식, 핸즈프리 이용 가능하시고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전동 시트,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있습니다. 옆쪽에는 드라이브 모드 조절 가능하시고요. 오토 스탑 버튼, 핸들 열선 있습니다. 위쪽 ECM 룸미러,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고요. 센터 fascia 쪽 내비게이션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되고요. 앞쪽에 스타트 버튼 있고 듀얼 오토 에어컨 탑재되어 있습니다. 시가잭, AUX, USB도 이용 가능하시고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열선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컵홀더 2개 마련되어 있습니다. 2열로 이동할게요. 2열 이동했습니다. 제일 먼저 공간 넓고요. 시가잭으로 충전 이용 가능하시고 가운데 컵홀더 2개 마련되어 있습니다. 시트 볼게요. 네, 손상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후석 커튼으로 자외선 차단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뒷자리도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엔진룸 볼게요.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깔끔합니다. 냉각수 적정량 들어가 있습니다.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위쪽 스페어 타이어 있습니다. 좌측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앞쪽으로 이동해서 엔진이랑 미션 쪽 살펴볼 텐데요. 네, 이 차량 아래쪽에 언더커버로 못 보여드리는 부분 양해 부탁드리고 성능 점검 기록부 함께 봐주시고요. 다음으로 앞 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이 차량 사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현대 싼타페 더 프라임 디젤 2.0 사륜 익스클루시브 모델 살펴보았습니다. 이 차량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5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